이 기자님, 당시 원했던 것은 복수가 아니라 진실을 마주할 용기였음을 이제야 합니다.
남편은 이곳을 용서의 제단이라 불렀습니다. 살인을 위한 곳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은숙, 만철, 태식, 그들은 결국 자기 죄의 무게에 무너졌습니다. 저희의 침묵이 그들을 죽였습니다.
침묵이 죄였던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원했던 심판은 세상의 법이 아니었습니다. 당신들 마음속의 법정에서 내리는 판결이었습니다.
제가 이정호 청년과 부부에게 지은 죄는 평생 갚지 못할 것입니다.
남편은 말했습니다. 용서는 타인이 해주는 것이 아니라고요.
용서가 타인이 해주는 것이 아니라면 그럼 무엇입니까?
죄를 지은 자 스스로 그 죄의 무게를 인정하고 속죄의 삶을 살겠다고 다짐할 때 얻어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속죄의 삶. 제가 남은 생을 속죄의 삶으로 채우겠습니다.
당신들의 진심 어린 고백은 남편의 마지막 소원을 이룬 것입니다. 이제 이 문이 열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기자님, 당시 원했던 것은 복수가 아니라 진실을 마주할 용기였음을 이제야 합니다.
남편은 이곳을 용서의 제단이라 불렀습니다. 살인을 위한 곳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은숙, 만철, 태식, 그들은 결국 자기 죄의 무게에 무너졌습니다. 저희의 침묵이 그들을 죽였습니다.
침묵이 죄였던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원했던 심판은 세상의 법이 아니었습니다. 당신들 마음속의 법정에서 내리는 판결이었습니다.
제가 이정호 청년과 부부에게 지은 죄는 평생 갚지 못할 것입니다.
남편은 말했습니다. 용서는 타인이 해주는 것이 아니라고요.
용서가 타인이 해주는 것이 아니라면 그럼 무엇입니까?
죄를 지은 자 스스로 그 죄의 무게를 인정하고 속죄의 삶을 살겠다고 다짐할 때 얻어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속죄의 삶. 제가 남은 생을 속죄의 삶으로 채우겠습니다.
당신들의 진심 어린 고백은 남편의 마지막 소원을 이룬 것입니다. 이제 이 문이 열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